수탉 존나 포즈 봐. 늠름하게 있다. 이제 허니버터 슬라임 있어야 되는데 이전부터 위에는 폭발 슬라임이네. 허니버터 슬라임이 어 저기 있다. 요거야, 요거 요거. 젤다의 약간 고론족 닮기도 했죠. 얘가 합치면 이런 암덩어리가 됐네. 제가 저렇게 주변에 폭발합니다. 폭발하면서 저거를 뱉기 때문에 허니버터 슬라임이랑 빨강 슬라임을 좀 많이 가져가야지. 특히 이, 이 색 슬라임이 많이 필요해. 음, 안녕? 나 공격하는 거니? 개새끼야! 찌야! 터지기 전에 먹었다. 쉣. 얘들아, 화 많이 났어? 근데 너희들 느리잖아. <laughs> 백날 쫓아와봐라. 어? 여기 또 있다. 닭이 좋은 게 많네. 여기 타이거 닭이 있네. 아니네. 이 다른 다른 닭이에요. 이거는 병아리도 달라요. 얘는 그게 다른 애들이다. 종이 다르다. 얘들은 닭이 종이 다른 닭이야. 젠장. 정말 행복한 게임이야. 이건 닭농장이라니까. 이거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닭을 키우게 되는 게임이야 이 게임은. 좋아, 이 정도면 될 거야. 아, 이 병아리 가고, 가져가고 싶다. 어, 그냥 이거 치킨이네. 필요 없어. 스탁. 어, 예. 물에도 들어갈 수 있네. 물에 들어가면 뒤지는 줄 알았는데. 물을 가져가면 어떻게 되지? 우와, 물 이렇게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 그래도 수영 잘하네. 어, 얘는 이 닭을 좋아하지. 금방 두 개 뱉었지. 엄마! 터지지 마! 얘는 이 닭을 좋아하는구나. 가져가야겠다.
비켜 이씨. 어디 갔어? 닭 먹었나? 여기 있는 닭이 토종닭. 여기 있는 토종닭을 좋아하네 얘들은. 엄마야 터진다. 아야야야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어떡하지? 나 뭐 먹고 살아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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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 익산 안 하나 보네. 다행이다. 이 새끼 수영을 못해. 이 바본가봐 얘. 어떡하니? 어떡하지? 얘 수영을 못해. 비켜요! 아 됐다. 아휴. 저 물 안에 상자 있었는데. 아, 안녕? 어, 쟨 뭐지? 얜 뭘까? 어? 얜 뭐지? 얘는 모르는 앤데? 물 슬라임이래. 이름이. 물방울 슬라임이라는데? 어, 얘 레, 레어종이야? 희귀종이야? 홀리 쉣. 어, 잠깐만. 이걸 수용할 데가 없다. 한 마리 타로겠다. 꼬마 망고님 고맙습니다. 괜찮아. 얘들이 열심히 쌌을 거야. 내 타러 가지 말래지! 자, 얼마나 쌌는지 볼까요? 오, 스물여섯 개! 오, 꽤 많이 쌌어. 아, 물슬라임은 동굴에서 키워야 된다고? 허니랑 용암은 썩으면 과일을 먹여야 되고. 과일? 됐다. 난 꼼꼼한 남자. 밖에서도 키울 수 있다고? 아, 물슬라임은 키울 수 있는 농장이 따로 있어? 밖에서 키울 수 있어? 밖에서 어떻게 키워? 그러니까 그 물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야. 아, 이 새끼 다 타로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농장 최고의 위기다! 들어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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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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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이거 농장 최고의 위기다!
사십 년 농장 인생! 이런 위기는 또 처음이구만! 어, 이런. 젠장. 내 이름 김초코. 농구를 하지 못하는 남자다. 아야야, 들어가. 아야야야야. 아, 좀 나오지 마. 아, 진짜 뚜껑 달아야겠다. 진짜 씨발 뚜껑 달아야겠다. 내가 뚜껑 달러 간다. 아, 좀 들어가. 헤헤. 됐다. 오오오, 돈 봐, 돈 봐, 돈 봐, 돈 봐. 오, 돈 봐! 뚜껑 달고 또 새로운 걸 만들 수 있겠다. 너희들은 이 새끼야, 감금이야, 너희들은 새끼야. 됐다. 오! 안 돼! 저 새끼 눈독 들이고 있어! 어딜 눈독을! 자, 닭장 옆에다가 만들어야지. 는 탈옥에서 나중에 닭장을 다 망칠 것 같아. 여기다가 만들어야지. 보다는 오, 만들 수 있다. 자, 일단 폭발 슬라임은 귀찮으니까 좀 들고 있읍시다. 그럼 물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물. 물 얘는 어디 놔둬야 돼요? 밖에서도 키울 수 있다고? 수영장? 수영장이 어딨어? 우리 집에. 저 옆으로 가야 된다는 거네. 그럼 얘, 그럼 방생해야겠네, 그냥? 지금은 어차피 있어도 못 쓴다는 거잖아. 프론드에서 일반 농장처럼 만들 수 있다고? 알았어. 가르쳐주는 거 한 번 말하면 돼. 여러 번 말 안 해도 봐. 푸언드? 그게 뭔데? 그걸 만들어야 된다고? 잠깐만. 그게 얼만데?
연못? 야, 연못이란 단어를 왜 그렇게 영어를 써서 사람을 어? 바보로 만드냐? 시무룩. 얘들 타러 갈 것 같은데. 당근 안 처먹나? 이거 처먹는다. 됐다. 처먹는다. 오, 터진다. 오, 터진다! 아, 봐봐. 벌써 타러 가잖아. 이거 봐. 아, 이거 타러 가는데. 벽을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엄마야, 얘들 타러 간다. 엄마야, 이거 안 된다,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안 된다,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터진다. 이거 어떡하냐? 엄마야, 이거 터진다. 벽을 빨리 올려야 된다. 지붕이 지금 빨리 필요하다. 지붕, 지붕, 지붕. 이 돌 쪼가리도 비싸요. 오십 원이에요, 여러분들. 조금만 고생하면 돼요. 아까 닭이 있었으니까 이 타이거 닭을 잠깐 쟤들이 좋아했지. 그러니까 봐봐, 이때 닭농장이 빛을 발합니다, 여러분들. 큰일났다 이거. 이거 보세요. 이때 닭농장 여러분 빛을 발합니다. 이걸 어떻게 줍지? 엄마 하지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 돈, 내 돈, 내 돈! 너 왜 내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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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판이다! 개판이야! 개신이 왔어! 개신이 왔다고! 후, 후, 후! 좋았어! 개신이 왔다! 개신이다! 어! 안 돼! 그쪽은 가면 안 돼! 아, 안 되겠다. 일단 조금, 쪼꼬미들, 이거 팔고 쪼꼬미들을 먹자. 됐다. 쪼꼬미들 먹어서 쪼꼬미들 좀 들고 있자. 씨.
오십 원. 오십 원. 됐다! 벽 올릴 돈 나왔다! 기다려! 얘들아! 내가 벽 올릴게 꼭! 좋아, 허니버터칩 팔아서. 좋아, 됐다. 벽 올릴 수 있다. 어, 안돼, 이거 버릴 순 없어. 됐다! 넣어놓으면 돼, 이제. 새끼들 터지는 거 봐, 씨. 어휴, 무서워서 갈 수가 없네. 어어어, 이 봐봐, 이 종자가 이렇게 막 지금 돈다니까? 만일에 여기 들어가면 큰일 나요. 이제 바로 전부 다 얘들 암덩어리로 변해요. 한순간입니다. 다섯 개. 됐다. 좋아, 됐다. 후. 어, 어, 이거 왜 넣어? <laughs> 자, 자동 수확기를 일단은 저기에 달아야겠죠? 뚜껑은 쟤들은 아직 필요하겠네요. 근데 뚜껑보다 자동 수확기를 먼저 달게요. 저기 안에다가. 왜냐면 자동 수확기가 있어야 편해. 쟤들은 터지기 때문에 더더욱 더더욱 필요한 거고. 얘들아, 너희들 이제 죽어야겠다. 안돼, 우리 잡으러 올 거야. 보자, 어떤 놈이 맛있을까나. 왜 다들 내 눈을 안 보지? 왜 다들 내 눈을 안 봐? 어? 다들 왜 내 눈을 안 볼까나? 너 새끼야! 너도! 너도! 감히 건방진 녀석들 내 눈을 안 보다니. 다들 시선 회피하고 있어. 싸라 싸 싸 계속 싸. 안돼, 닭아! 닭은 안 죽네? 그렇지, 공중에서 싸. 그렇지, 잘한다. 싸라 싸 싸 계속 싸. 먹고 싸 먹고 싸고 터트리고. 됐어. 이제 저걸 어떻게 줍지? 어, 안녕하세요 뿌. 어, 조금만 주워갈게요. 엄마야, 터진다. 됐다. 세 개. 한 개당 오십 원이니까. 됐다. 자동 수확기 달 수 있다. 좋았어. 칠백 원이다. 이거 돈, 야, 얘 완전 돈 진짜 잘, 잘 보인다.
자동 수확기. 됐다. 다 됐다. 그럼 이제 먹이만 주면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뚜껑 달아서 얘들도 다 넣어놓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닭은 좀 더 번식시키고 연못도 만들어라고? 연못이 얼만데 그러니까. 알았다. 연못 한번 만들어보자. 이건가? 미쳤네. 연못 사백오십 원이다 이거. 이제 핑크 필요 없지 않냐고? 너 초심 잃었어? 우리 농장은 이 녀석들 때문에 더 어, 설, 일어설 수 있었던 거야. 얘들은 아직 처분하기엔 너무 시간이 그거해. 안 돼! 봐봐, 얘들 웃는 표정 봐. 우리 농장 어 저거 저걸로 일어선 농장입니다. 맨손 밑바닥 인생에서 어 저 슬라임으로 내가 성공했다고. 아직 성공까지는 아니지만 기다려. 쟤들 먹이 구해줄 거야. 어떻게 버린다는 말을 할 수 있니? 아, 물론 나중에 되면은 교, 교체를 하겠지. 뭐 쟤들이 전부 다 바다에 방생을 해주거나 그래서 뭐 좀 풀어주겠지. 어? 다음 태어날 때는 물고기가 되어라 하면서. 이거 여기 물에, 여기 물에 떨어지면 바로 뒤져요. 사망이에요. 사망이면 들고 있는 아이템 다 없어집니다. 죽으면. 참고로. 엄청나게 무섭죠? 이 닭은 우리 집에 가서 쟤들 그거 줘야겠다. 돌. 허니버터. 허니버터 폭발 애들한테 줘야겠다. 내가 하나만 들고 갈게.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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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 물 슬라임이 계속 이거 자리 먹는다. 돌 슬라임하고 빨리 지붕 달아야겠다. 돈? 돈 모으고 있잖아. 연못 만들려면 삼, 삼백오십 원인가 아니었나? 잠만, 저, 저기 허니버터 슬라임들 고기 말고 이거 열매도 먹는다 했지?
쉣. 저렇게 탈옥을 하네. <laughs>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다. 저렇게 탈옥을 한다. 야. 어, 이거 먹네. 이것도 먹네. 근데 얘들 열매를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열, 터지면서 열매 다 리셋시키더라고. 터지면 열매가 타요. 그러면서 어, 얘들 너무 안 좋다. 먹을 거. 됐다. 어! 어! 저거 봐! 이 새끼 언제 나왔어 이거? 오! 어이, 큰일 났네 이거. 작동을 안 하네. 큰일 났다. 작동을 안 한다 이거. 이거 다 팔면 사백 원. 오! 됐다. 빨아들인다. 좋은 기가 막힌 타이밍이야. 좋아. 이거, 이거 한 개당 오십 원이면 오백 원이지. 이것도 약 한 삼백 원, 사백 원이겠지? 그러면은 합의 팔백 원 정도? 오, 오늘 시세가 좀 얼마 안 하네. 그렇지! 천 원! 이러면 뚜껑 달 수 있다. 뚜껑도 달 수 있고 옆에 연못도 달 수 있겠다. 에어넷. 됐다! 그 다음 얘들 넣어놔야지. 자, 이러면 백날 해도 안심이지. 이제 물슬라임을 닭장 옆에다가 키웁시다. 이거였나? 오! 이거야! 얘들은 뭘 처먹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데? 안 먹는다고? 아, 물 먹는다고? 아, 얘 연못에 놔두면 알아서 보석을 만들어? 얘 보석 얼만데? 오십칠. 아하, 이 새끼. 너 이 새끼 효자구나? 고맙다. 퀘스트네요. 안 해요. 내가 왜 이딴 걸 왜 해. 그러면 이제 농장 주변에 돈은 이제 걱정이 없을 것 같아. 그죠 여러분? 돈은 어? 뭐야? 너 어떻게 나왔어? 이 새끼 어떻게 나왔지?
이제 옆에 나무 같은 걸 하나 키워야겠다. 가든. 어, 닭이랑 음, 이걸 만들어서 여기다 뭘 하나 심어야겠어. 어, 쟤들이 좋아하는 거나 아니면은 언제 생성하지? 물슬라임 더 가져오라고? 쟤 겨우 한 마리 발견한 거야. 뭘 하나를 키워야 되겠는데. 무슨 열매를 심어보지? 저 왜 별이 떴지? 아, 저기 가든에다 뭐 하나 심어보라고? 어, 이거, 아, 이거 안 팔고 왔네? 아, 이런, 팔고 와야 되는데. 닭이고. 뭘 키워보지? 이거 한번 키워볼까? 큐브? 당근, 당근은 너무 싸고. 아야야야야. 아이씨, 일단 이거 버리자. 어, 이거 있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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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돼. 종자만 있으면 돼, 종자만. 됐다. 종자 구하기가 힘들어. 이 토마토도 잘 먹을 것 같고, 당근은 너무 싸. 일단 당근은 좀 구하기도 쉬워. 음... 자, 물슬라임 잡으러, 잡으러 가보자. 와, 좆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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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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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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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그렇지! 맞췄다! 삼백 원 게이득. 저 사탕 뭔가요? 큐브네? 쟤는 맞추면 주더라고. 넘어가, 새끼야. 됐다. 어, 물슬라임 여기 있다. 어, 이런. 어? 어? 이런. 예! 여기 또 있네.
물슬라임은 다른 거랑 융합하면 안 되나? 이거 완전 오염됐네. 떠나자. 당근 필요없고 필요없고. 닭, 버섯, 물슬, 물슬, 물슬.